자, 저는 지금 고객님 아우디 A6 차량에 크롬본드 20% 농도의 전면 필름 시공을 하고 나서, 그리고 이제 주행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예, 주행은 야간이고 지금 시각은 9시가 조금 넘은 시각입니다. 자, 고객님 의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지금 하버캠프 크롬본드 20% 농도로 전면 시공돼 있어요. 지금 필름 시인성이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아, 저는 제가 밤눈이 어두운 줄 알았는데요. 제가 밤눈이 어두운 게 아니라 그 전에 앞유리가 앞을 막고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운전하는데 너무 편해요, 지금.
네네. 아우, 그러세요.
이게 유리가 없는 것처럼 약간 느껴질 정도로 원래 있던 게 너무 더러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밤눈 어둡다는 말 어디 가서 안 할 것 같아요.
아, 다행이네요. 예. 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.
정말 시인성 정말 좋죠. 예.
예, 진짜 잘 보여요, 진짜.
그러니까 제가 권장한 이유가 다 있어요.
예.
이렇게 또 만족하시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.
어.
네, 아무튼 저는 하버캠프 고양 삼송 캠프의 엄태용이었고요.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